자, 지금 교전인데요. 자, 아, 이게 지금 버, 버티는 자비군요. 자, 뚱알쟁이, 뚱알맹이님이죠. 아, 지금 디버프 많이 걸렸죠. 자, 얼터가 지금 끝나면 위험하죠, 지금. 자, 지금 탱 얼터 계속 위자분도 치고요. 자, 그렇죠. 얼터 끝나고 좀 들어가고요. 지금 위자는 좀 위험해. 그렇죠. 죽기. 들어갈 새가 없죠. 죽, 죽게 하셔야지. 자, 아, 마법사님 힐러분인데요. 지금 아주 우리 지금 단검 캐릭이 지금 싸우는데요. 아, 지금 버티기가 어려울 텐데. 자, 지금, 지금 이거 뭐 부활 캐릭을 아예 갖다 놓고 지금 계속 하지 않는 한, 잠깐만요. 아, 이거 좀 치는데 희야 지금 버티 탱인데요. 버티고요. 아마 지금 그 사이에 지금 자, 히, 자, 위자, 위자 캐릭이 치는데, 아, 지금 돌변신했죠. 개, 개금 힐러를, 아, 이게 지금 라라송 넣고요. 다 누웠죠, 지금. 자, 지금 브라운, 자, 잭님이 지금, 자, 일단 쳐보는데, 자, 혼자는 지금 찾기가 어려울 텐데요. 자, 화력분이 지금 없고요. 아, 지금 블라우즈 또 누, 누웠고요. 어, 지금 제조들이 이렇다면은 아예 기세가 크게 모르겠는데요. 어, 지금은 조금 약간 좀, 어, 얼굴에 화색이 돌겠죠? 으쓱으쓱 되면서, 에, 가만히 지금 서 있는 거는, 자, 좀 더 그 자비들이 주목해서 봐달라는 거죠. 자기들 모습을. 자, 이렇게 정리했다. 요런 어떤 심적인 의미가 좀 들어있는 모션이고요. 요걸 좀 눌러줘야 될 텐데. 자, 지금, 어! 자, 나왔고요. 전자파님이 지금, 자, 자, 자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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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자, 저, 아, 모험, 모험가용 버프인데, 지금 이거, 이거, 뭐지요? 아, 이건 뭐예요? 개인적인 분쟁인가요? 제, 제조 쪽인가요? 확실히 모르겠네요.